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황동 목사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이 모든 지각 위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살다 보면 자녀들의 교육과 가족들의 건강 문제, 직장이나 사업 문제 때문에 생에 커다란 위기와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로 염려, 근심, 걱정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염려라는 말은 헬라어로 메림나오입니다. 나눠진다, 갈라진다는 뜻입니다. 근심이란 히브리어로 카브로스, 아픔을 느낀다. 헬라어로는 비페인데 슬픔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염려, 근심, 걱정하게 되어지면 생각과 마음이 천갈래 만갈래로 갈라지고 슬픔이 찾아오고 가슴이 답답해지고 아픔으로 인해 온몸에 통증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또한 영어에 염려를 의미하는 worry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의 어원을 살펴보면 목을 졸라 죽인다는 끔찍한 의미가 있습니다. 사람이 한번 염려, 근심, 걱정에 빠져버리게 되어지면 원수마귀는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영혼과 육체에 달라붙어 절대로 떨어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염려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을 영어 성경에는 Do not be anxious about anything이라고 하는 말로 되어져 있는데, 그 말의 뜻은 무엇에 대해서도 염려, 근심, 걱정 상태에 놓여 있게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염려, 근심, 걱정에서 벗어날 수가 있을까요? 오늘 성경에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왜 염려하고 근심 걱정하겠습니까? 내 수고와 노력만 가지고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염려하고 근심 걱정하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성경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라는 말씀은 하나님께 이 문제를 내어놓고 어떻게 했으면 좋을지 하나님께 의논의 말씀을 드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간구해야 됩니다. 간구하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간절히 구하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인간은 아무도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알 수도 그것을 바꿀 수 있는 능력도 없습니다. 그래서 자칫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숙명론에 빠지기가 쉬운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또 모든 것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도와줄 터이니 제발 기도만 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다 보면 성령께서 염려, 근심, 걱정되는 일들을 감사와 찬양으로 바꾸어 주시고 놀랍고 신기한 방법들을 동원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셋째로, 그리하면 여러분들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하나님이 평안을 여러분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 평안은 모든 지각 위에 뛰어난 평안, 즉 도무지 인간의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평안입니다. 걱정할 수밖에 없는데 걱정이 안 되는 평안, 근심할 수밖에 없는데 근심하고 싶어도 염려, 근심, 걱정이 안 되는 평안입니다. 그 평안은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이라고 부활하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평안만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는 말씀이 영어 성경에 He will guard your heart and your mind in Christ Jesus로 되어 있습니다. In Christ Jesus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중요합니다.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우리의 몸도 마음도 생각도 우리의 삶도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성령께서 우리를 갈보리 십자가로 이끌어 가셔서 예수께서 나를 위해 가난과 질병과 고통과 저주를 걸머지신 대속의 사실을 깨닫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 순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뤄놓으신 대속의 은혜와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의 기도의 현장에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를 동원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여러분의 한숨과 탄식의 기도를 감사와 찬양으로 바꿔주십니다. 염려, 근심, 걱정할 수밖에 없는 여러분의 문제를 간증으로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잠언서 4장 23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염려, 근심, 걱정에서 필사적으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기도와 간구와 감사로 당장 하나님 앞에 아뢰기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여러분을 갈보리 언덕 십자가 아래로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다 이뤄놓으신 주님의 능력으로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뿐만이 아니라 전화위복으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의 평강으로 여러분의 삶을 채워주시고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 주간도 하늘의 평안과 주님의 돌보시고 지켜주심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들 모두에게 넘쳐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죄와 허물과 모든 염려, 근심, 걱정을 대속해 주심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 가운데 저희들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약한 저희들은 코로나19의 확진자가 늘어나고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가운데에 두렵고 불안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믿음 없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희들의 염려, 근심, 걱정을 십자가 아래 내려놓습니다. 도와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님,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갈보리 십자가 아래로 이끌어 주옵소서. 그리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과 생활의 터전을 지켜주시고 우리 교회와 이 나라 민족을 지켜 주옵소서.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